담배가루가 우리가 팔월까지도 구월 초순까지도 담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렇게 쭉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막 방비한다고.
선생님. 네?
뭐가 삼천 원에서 칠천 원이야?
맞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심사를 다니는 것도 삼 년간 재무제표를 다 봐요. 뭐 육차 산업도 있고 여러 가지 심사를 다 하고 있다고. 제가 살론도 제가 직불도 기계가 구십칠 퍼센트니까요. 또 못 벌어요. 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는요? 있다고 해요. 언제 하고? 않아요. 근데 쉬워요. 내가 그걸 해주라고 다니.
뭐 아무리 체험동을 간다고 해도 한 열네 동이라고 치면.
일억 삼천만 원 벌더라고요. 왜? 이제 이런 효과들이 같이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작목을 선택할 때도 내가 쌀 지금 현재 스마트팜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시설을 갖춰준 데를 중심으로 환경이나
아, 엄마 가을 하늘이다, 맞지?
감사합니다.
색깔이 틀리네, 달걀 색깔이.
그러게.
아, 여기 그런 거 막 올려. 엄마도
아, 전에 먹었어야지.
다 지웠는데?
진짜 만두가 더 땡기는데.
아, 안 지웠.
네, 두리농원입니다.
예? 언제 지셨을까?
아니, 엄마가 제주도 반찬 가게 하는데 일한대.
어.
그 화가 따로 있거든.
음.
그 소고에
음.
싱글싱글하게.
맛있다. 음, 이것도 맛있는데?
존나 튀어나왔어. 준이 더 뭔지 알아? 얘는 다 알고 있어. <laughs> 오십 처음 넣어?
맛있게 먹은 적 없어. 응. 아, 좀 빨리 <laughs> 돌아야지.
오. 아, 반대면서 말해줘야지. <laughs>
그걸 찍었어야 됐는데.
아! 야, 진짜 이거는 시강이다, 시강 차가.
이게
어떡해?
하나 하나 되고 이게 일반이잖아.
어? 어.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내려.
아하.
그럼 짐을 더 가까이 꺼낼 수 있고 올라갈 때 이게 편해.
아, 그러구나. 우와!
잡고 올라가는 거야.
우와! 대박.
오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아니야, 너 나와.
아빠 나 서울 갈래.
야, 야, 올라갔어.
아빠 나 서울 갈래.
어허, 야.
서울 간대.
서울 갈래.
어, 귀여워. 자리 잡았어.
전.
응, 귀여워.
하잖아. 뭔가 바퀴도 엄청. 아또 가자. 어, 싫어 싫어. 아또 가자.
중요한 게 캠핑 장비는 그렇게 좋진 않아.
어머어머. 사고 싶었던 모자 스타일 한번 써봐도 되겠다.
오, 좋았어. 이거 오빠 머리라서 작을 것 같은데. 좋았어.
너무 작다.
아니야, 핀 때문에 그래. 내가 한번 제대로 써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호진아, 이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어? <laughs>
모자 쓰고.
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포즈.
원래 이박 삼일인데 웨이팅 하느라 하루 일찍 갔어.
포즈 왜 그래?
근데 천오백 티.
좋아! <laughs> 아, 웃겨.
오, 샤니.
오, 시원해, 시원해. 귀여워. 왜 담을 넘어?
아, 이게 가까워 여기다.
아, 진짜.
상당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백업 해놓은 거 위주로 해가지고.
이랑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우와, 개밭이다, 개밭.
저 이름도 약간 뽑기 같아.
어.
또 토마토니까 더 건강 음식 탕후루 같아.
맞아.
예, 예, 또 나와야죠.
열 평.
예.
그럼 공항에 오시면은 오셔갖고 여기 여기 업체는 여기 보시면은 캠핑에 진짜 진심이시죠?
캠핑에 진심이래.
쭈루루 펴놓고 불멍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수신가요?
예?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토치인 줄 알았는데 이 총입니다, 여러분.
길게 잡아주세요.
저게 간지지.
토치인데 왜 총처럼 생겼어요, 이거. 야, 이런 걸 쓴다고요?
일반 토치에다가
예.
때 나와서 행사가로 파니까 캠핑이 안 좋아해도 나와서
여러분 보세요. 무슨 막사 컨셉인가요?
계속 집으로 데리고 가는 거야. 우리 집 공사고 나서.
감각이 남달라.
네네네.
훨씬 더 바닥에 되는 것도 없고 훨씬 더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피칭하는 시간도 짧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텐트의 퀄리티가 좋네요.
아, 남자 셋이 갔어?
음.
아직 평소에 이렇게 접하기 힘든 텐트 예, 구경하는 맛도 있고요.
그치. 세워야지. 그리고 캠핑도 하루만 하고 철수하면은 아쉽잖아.
어, 좋습니다, 저는. 야, 여기도 <laughs> 정말.